하나, 둘,
그렇지, 괜찮아.
하나, 둘, 너무 어지러워요.
그렇지. 하나, 둘.
둘,
그렇지. 마지막. 우혁이 출발.
둘. 아이, 아, 현기증.
오케이, 콘 돌고.
아, 힘들어.
오케이, good. 자, 강민이 출발.
여기서부터요?
강민이 발바닥.
여기에요? 코치님 너무 어지러워요.
어지러워요. 천천히 하세요. 그렇지, 강민이 돌고. 그렇지, 우혁이 좋아. 강민이 콘 찍고 이제 지그재그 하자. 콘 찍고.
아, 진짜.
지그재그. 지그재그 하러 가자.
아니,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
지그재그는 뛰면서, 우리 뛰면서 빠르게. 아까처럼.
어지러워요.
그렇지.
이렇게.
지그재그. 자연우 준비.
뭐예요? 한 번 더요?
한 번 더. 천천히.
아, 망했다.
강민 뛰면서. 그렇지, 잘하네. 하나도 안 건드리고.
하나,